태종과 원경왕후의 사이가 점점 멀어지던 그때 성녕대군이 태어났습니다. 원경왕후는 그 아이를 하늘이 주신 선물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성녕대군이 심각한 병에 걸렸고 태종과 원경왕후는 그를 살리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성녕대군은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비극적인 순간에도 양녕대군은 사냥을 하고 있었습니다. 충녕대군이 동생을 살리기 위해 직접 약재를 마련하며 애쓰고 있을 때 정작 마청은 동생의 죽음조차 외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태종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동생이 죽어가는데 네가 짐승을 쫓아다닌단 말이냐? 태종의 인내심은 바닥났고 양녕대군을 향한 실망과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은 양녕대군에게도 커다란 충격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동생을 잃었고 태종의 신뢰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런 그를 따뜻하게 감싸준 것은 역시 원경왕후였습니다. 한편 양녕대군도 결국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충녕대군이 왕으로서의 자질을 타고났음을 말입니다. 충녕이 아바마마를 많이 닮았지만 아바마마께는 어마마마 같은 어머니가 없으셨지요. 이 말에 원경왕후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후 태종은 고민 끝에 양녕대군이 아닌 그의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원경왕후는 태종의 속마음을 읽고 있었습니다. 왕위를 둘러싼 형제들 간의 분쟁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원경왕후는 충녕대군에게 조용히 조언했습니다. 전하 앞에서 동생들 중 누가 왕이 되든 충성스럽게 섬기겠다고 맹세하세요. 충녕대군은 태종 앞에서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백성을 두렵게 하는 왕이 아니라 백성을 두려워하는 왕이 되겠습니다. 결국 태종과 원경왕후의 깊은 고민 끝에 충녕대군이 왕위에 올랐고 그는 역사의 길이 남을 성군 세종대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원경왕후는 병에 걸렸습니다. 전염병인 학질, 즉 말라리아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남은 시간이 얼마 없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태종에게 마지막 편지를 남겼습니다. 우리가 왕과 왕비가 아니었다면 어땠을까요? 평범한 삶을 살았더라도 저는 전하 곁에서 한평생 행복했을 것입니다. 태종은 병든 원경왕후의 발을 씻어주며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강한 기개와 품위를 지녔던 그녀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담담했습니다. 이 또한 하늘의 뜻입니다. 그녀는 그렇게 조선의 위대한 왕비로서 그리고 태종의 영원한 반려자로서 역사 속에 남았습니다.